호요 버스.
지휘부, 반딧불이 4분대가 모충을 발견했다. 반딧불이 2분대 신호가 끊겼다. 습격당했다. 전진하라. 일어나! 전방에 목표가 있다. 계속 포위망을 돌파해! 네!
아, 이 정도였던 거야?
또 누가 살았나? 모충에 접근할 수 있게 날 엄호해. 네! 받아. 이건 신호가 보이면 바로 가동한다.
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 여왕 폐하를 위하여.
나 죽은 건가? 누가 죽은 거야? 전쟁을 위해 사는 건 그라모스 철기의 영광, 여왕 폐하를 위하여. 무엇을 위해 죽는 걸까? 무엇을 위해 사는 걸까? 하지만 그라모스는 진작에 사라졌을 텐데. 꿈에서 난 초토화된 땅을 봤다. 땅에서 돋아난 새싹. 이는 아침 햇살을 받으며 피어나 내게 속삭였다. 반딧불이는 생명을 불태워 가장
찬란한 빛을 내지.
아, 별 사이에 반딧불이가 반짝이네.
아, 이렇게. 이번 애니메이션은 반디도 반디지만 곤충떼 애들 죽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타이트론스가 왜 토벌당했는지 알 것 같아. 처음에 철기군이 열심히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치열한 전투를 하고 있구나, 이 정도로 그쳤는데 거대한 모충이 등장하면서부터 그냥 나도 숨이 턱 막혔어요. 보는 내내 저걸 진짜 어떻게 잡는 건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하던 곤충떼 시뮬레이션은 진짜 애들 장난이었구나, 우린 그저 일개 잡졸들만 잡는 거였구나. 그라모스 철기군도 굉장히 강력하게 묘사가 되는데 이들도 결국 물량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군단 앞에 결국 무릎 꿇게 되잖아요. 그러는 와중에 불리한 전세를 뒤집고자 동기어진을 하려는 동료와 그 동료가 남긴 대사.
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
여왕 폐하를 위하여.
PV 설명란을 보면 그라모스 기사는 죽음조차도 여왕 폐하에게 바쳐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 군칙과 함께 가면 뒤에 있는 저 눈동자를 보니까 그들의 처절한 상황과 비극적인 모습이 더욱더 배가 되더라고요. 이후 잠깐이나마 숨이 붙어있던 동료의 말.
누가 죽은 거야? 전쟁을 위해 사는 건 그라모스 철기의 영광. 여왕 폐하를 위하여.
이 말을 들은 반디는 자신은 무엇을 위해 죽고 무엇을 위해 사는가, 이미 사라져있는 자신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다 이윽고 무언가를 깨달은 듯 자신만을 위한 빛을 내뿜으며 몰려오는 곤충 군단을 격퇴합니다. 이 장면에서 느꼈던 것은 반디의 모티브처럼 반디가 반딧불이라면 그라모스 철기군은 개미 내지는 벌 같았습니다. 자신의 의지, 생각은 버리고 오로지 단체, 우두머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그런 개미, 일벌과 같은 그라모스 철기군이었고, 그와 반대로 반디는 다른 철기군들이 여왕 폐하를 위해 빛을 내뿜을 때 반디는 자신만을 위한 빛을 내뿜으며 날아가는 것. 행동의 목적이 타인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다 보니 여기서 확실한 차이점이 느껴지더라고요. 마지막 반디의 각성을 통해 희망적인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애니메이션을 보는 내내 가슴이 너무 답답했어요. 개개인이 강력한 그라모스 철기군이지만 결국 숫자 앞에서는 무력할 뿐이었고 마지막까지 그들이 처절히 싸웠고 동기어진까지 했지만 사실상 반디의 각성이 아니었다면은 그라모스 철기군은 모두 전멸하는 셈이었으니까요. 반디의 각성 장면에서 나온 반디 뿌리는 생명을 불태워 가장 찬란한 빛을 낸다. 이 대사 또한 이번 개척 임무 PV가 반디가 희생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다 보니 이제는 이런 장면을 보면 두렵기만 해요. 저 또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을 싹 틔우는 그런 인간 창가적인 모습을 좋아하긴 하지만 계속 강강강강 때리면은 감정이 남아나지 않거든요.
정말이지 이런 곤충을 창 하나로 열심히 때려잡은 아젠티라든지 이런 곤충떼 사도를 복제품으로 만든 완매는 진짜.